지난해 육십오 세 이상 인구 구백사십육만 명 중 치매 환자는 구십팔만 명. 전체 노인 인구 십 퍼센트 수준이지만 완치가 어렵습니다. 그간 제약회사들은 치매 원인으로 꼽혀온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뇌에 과다하게 쌓이는 것을 막거나 제거하는 물질을 개발해왔습니다. 그러나 치료 효과가 미미할 뿐만 아니라 뇌부종 등의 부작용이 존재했습니다. 이에 제약회사를 비롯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KIST 연구팀은 뇌염증 또는 산화성 스트레스가 치매의 근원일 가능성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KIST 연구팀은 일부 생체방어 신호 전달 체계에 집중했습니다.
고령화나 어떠한 질환 환경에서는 이 스위치, 이 방어 기전이 켜지지 않게 되면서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연구팀은 이 신호 전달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하는 약물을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씨브이 공일은 신경염증 반응을 억제해 뇌신경회로 손상을 방지하는 치료제입니다. 키스트는 기술 출자 회사 큐어버스를 창업, 이 신약 후보 물질의 해외 기술 수출 계약도 맺었습니다.
키스트가 창업한 연구소 기업인 큐어버스가 이탈리아계 글로벌 제약사 안젤리니 파마와 총 삼억 칠천만 달러, 한화로 오천삼십칠억 원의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상용화 성공 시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기술 수출 사례 중 역대 최대 규모 성과가 됩니다. 씨브이 공일의 장점은 먹는 약으로 자가에서 손쉽게 주기적 복용이 가능하고 약물 침투 속도도 빠르다는 점입니다. 또한 질병 원인 물질에만 선택적으로 결합해 뇌혈관 부종 등의 기존 부작용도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약 상용화에 성공할 경우 해당 기전의 치매 치료제로는 세계 최초입니다. 정부는 게임 체인저가 될 세계적 원천 기술 확보에 힘쓰는 동시에 국산 신약 개발을 위한 정책과 사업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지난 구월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약 오십 년 뒤 우리나라 인구가 삼십 퍼센트 넘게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며 한국 인구 중 고령 구성비는 올해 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칠십이 년 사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인구 절반가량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인 겁니다. 이런 가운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제십구 대 대한노인회장 취임식에서 어르신들의 노력을 잊지 않고 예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는 노인 일자리를 백십만 개까지 늘릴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어르신들의 일상을 더욱 세심하게 살피기 위해 경로당 주 오 일 점심 식사도 확대하고 기초연금 또한 인상합니다. 이외에도 고령자 복지주택을 대폭 확대해 해마다 삼천 가구씩 공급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중근 대한노인회 신임 회장은 노인 기준 연령을 현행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로 상향 조정할 수 있도록 정부에 건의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 회장은 또 국가에서 정년 연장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며 정년 연장 첫 해에는 정년 피크 임금의 사십 퍼센트를 받는 등 생산 잔류기간을 십 년간 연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초혼 연령은 작년 기준 남성 삼십사 세, 여성 삼십일 점 오 세로 추산됩니다. 십 년 전에 비해 남성과 여성 모두 두 살 가까이 시기가 늦춰졌습니다. 첫 아이를 낳고 엄마가 되는 나이는 십 년 전 평균 삼십 점 칠 세에서 삼십삼 세로 올라갔습니다. 결혼 연령이 늦어지면서 첫 아이를 늦게 낳거나 출산을 기피하는 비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청년들이 명문대 입학과 대기업 취업 등을 중시하는 이른바 황금 티켓 증후군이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경제적인 안정감을 삶의 우선적인 목표로 두다 보니 결혼과 출산 같은 선택지를 유예하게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첫 직장 취업 연령이 한 살 낮아질 경우 평균 초혼 연령은 삼 점 삼 개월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위기 대응 방향을 모색하는 포럼에서 전문가들은 청년들의 사회 진출 시점을 앞당기는 방안으로 사회초년생 고용장려금을 강화하는 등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무엇보다 인구위기 대응 관점에서 보다 많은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정부와 경제계가 투자를 확대하는 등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지난 십팔 일 기준 배추 가격은 구천백이십삼 원으로 지난해보다 약 사십 퍼센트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여름 긴 폭염과 수해 등으로 인해 채소 생산량이 줄어 전반적인 채소 가격에 영향을 준 겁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다음 달 본격적인 김장철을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이 김장철 물가관리에 만전을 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수석 비서관 회의를 주재한 윤 대통령은 전체 물가는 안정세에 접어들었지만 국민이 체감하는 물가는 여전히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장재료에 대한 수급 상황 관리를 철저히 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부는 조만간 김장재료 수급 안정대책을 발표할 예정인데 출하 장려금 지원 등을 통해 공급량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이달 말부터 배추 출하 지역을 경북, 충북 등으로 확대해 출하량 확대와 가격 안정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관광 활성화 등 소비 진작으로 내수 회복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지난달에도 마트를 찾아 장바구니 물가 점검에 나선 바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은행, 상호저축은행 천칠백여 개의 약관을 심사한 결과 일흔아홉 개 조항이 고객 권익을 침해한다고 판단하고 시정을 요청했습니다.
대표적인 불공정 약관으로는 은행이 자의적으로 서비스를 중단할 우려가 있는 조항이 있었는데요. 공정위는 고객의 서비스 이용을 중단 제한하려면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하며 그 사유가 포괄적, 추상적이어선 안 된다고 봤습니다. 이외 불공정 약관으로는 전산장애 등으로 발생한 손해에 대해 책임지지 않는다는 부당한 면책 조항, 개별 통지 절차를 생략하는 조항 등이 확인됐는데요. 공정위는 추후 여신 전문금융, 금융투자 약관도 심사해 불공정 약관 시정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